자, fs가 3차지 또. 자, 3차 방정식, 3차, fs 3차 함수. Fs가 0 되는 서로 다른 세 개가 실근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 A값 중에서 가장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한 것을 A, 나열했을 때 n번째 값을 뭐라고 하자? AN? 그래서 AN, A가 AN일 때 FS의 극대값을 BN이라고 하자. 자, 그랬을 때 다음을 구해봐라 라는 게 문제야. 자, fx가 3차 3에 a 플러스 1x 제곱에다가 플러스 6ax인가? 이렇게 있는 건가? 맞아? 자, 미분하면, 자, 미분 6x 제곱에다가 6a 플러스 1x에다가 플러스 6a? 인수분해 돼, 안 돼? 돼? 몇하고 몇으로 돼? A랑 1? A랑 1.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근데 이 fs가 0 될 때가 근이 몇 개 있어야 된다고 했어, 문제에서? 몇 개? 3개. 따라서 a가 몇은 아니야? 1 아니에요. 얘들아, a가 1은 아니야. 자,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합시다. 여기 x 몇일 때고? 1일 때. 여기가 x가 몇일 때? A일 때. 자, A일 때 함수가 몇 나와? 얘들아, A일 때 함수가 몇 나와? 1일 때 함수가 몇 나오고? 불러? 1일 때 함수값? 1일 때 함수값? 어? 1일 때, 뭐라고요? 1일 때 함수값, 누가 함수값 1 넣어주면 함수값 몇 나와? 3에 빼기 1. A일 때 함수값 몇 나와? A일 때 함수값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나온다고? 자, 이렇게 나온대. 그치? 자, 그런데 얘가 몇 개의 근 가져야 되니까 세 개의 근 가져야 돼? 세 개의 근 가지려면 이렇게 돼야 돼?
응? 그래서 얘가 양수가 돼야 하고 얘가 음수가 돼야 되니까 얘가 음수가 되려면 A가 뭐보다 얘가 음수가 돼야 돼. 그러면은 A가 어떻게 돼야 돼? 찾아봐. 찾아봐. 이게 음수가 된다니까? 얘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A가 뭐보다 커야 돼? 3분의 1보다. 당연하죠. A가 무슨 값이야? 써있어? 자연수로 써있으니까 양수 맞잖아. 얘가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되지? 얘가 0보다 작아야 되지? 얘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A 3승 빼기 3A가 0보다 뭐 해야 돼? 0보다 커야지? 따라서 A가 뭐보다 크다 나와? A가 뭐보다 크다 나와? 3보다 크다 나오지? A가 뭐보다 크다 나와? 3보다. A가 3보다 뭐 하다? 크다 나오지? 그치? 자, 그런데 여기서 A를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n번째를 뭐라고 하자? AN이라고 하자. 얘들아, 자연수야. 그럼 가장 작은 자연수 누구야? 4지? 그래서 4지. 그 다음 거는 5. 이렇게 나가야 되지? 따라서 AN은 무슨 수야? 얘들아, AN은 초항 몇이고? 초항 4고 등차 수열이지? 뭐라 써야 돼? AN은 n 플러스 3이라 써야죠. 등차 수열. 가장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쓴다고 했잖아. 맞아? 뭐 A가 AN일 때, A가 AN일 때 FX의 극대값이니까 극대값이 얘잖아, 지금. 그래서 얘가 극대값이지? 자, 따라서 BN은 뭐가 돼야 돼? BN은 A가 AN일 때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넣어주니까 뭐라 써야 돼? 3n 플러스 8이냐? 이게 BN이야? 맞아? 자, 그런데 BN에서 AN 빼서 시그마니까 여기에서 요거 빼서 시그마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문제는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 2n 플러스 5가 돼야 돼? 맞아? 자, 따라서 요거 계산하면 몇 나오고 110 나오지? 요거 계산하면 110 나오고 50 나오니까 160 나오겠지? 요게 2, 33번.
어려운 문제 아니지?